최근 현대로템이 폴란드와 계약한 케이투 전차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구일에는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현대로템 공장에서 폴란드로 수출하는 케이투 전차의 첫 출고를 기념하며 케이투 전차 폴란드 개필러 출고식이 열렸는데요. 해당 기념행사에는 방위사업청장과 육군 군수사령관 등 국내 주요 관계자들은 물론 마시에이 야보온스키 폴란드 육군 사령관, 피오트르 오스타셰프스키 주한 폴란드 대사 등 폴란드 관계자들도 자리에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 방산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나날이 늘고 있는 가운데 많은 군사 전문 방송에서 한국의 방산을 분석하고 설명하는 콘텐츠들이 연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미국 군사 전문가가 만든 케이투 전차 관련 영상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폴란드가 케이투 전차와 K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다연장로켓 천무에 이어 최근에는 한국의 명품 장갑차인 레드백까지 도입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구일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현대로템 창원공장에서 폴란드로 수출하는 케이투 전차의 첫 출고를 기념하는 케이투 전차 폴란드 개필러 출고식이 개최됐습니다. 기수가 힘차게 깃발을 흔들자 케이투 전차 열 대가 열을 지어 빠른 속도로 진군하기 시작했는데요. 하늘에서는 꽃가루가 휘날리고 사방에서는 축포와 함께 연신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전차들은 정차한 뒤에도 제자리에서 순식간에 방향을 비트는 움직임을 선보이는 등 우수한 기동력을 자랑했습니다. 케이투 전차 폴란드 개필러 출고식에서 개필러란 구형 전차와 차기 도입될 신규 전차 간의 공백을 메운다는 뜻인데요. 현대로템은 폴란드와의 일 차 계약분 백팔십 대 중 열 대를 우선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일부 물량을 우선 수출하여 폴란드군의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겠다는 것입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칠월 폴란드 군비청과 케이투 전차 긴급 소요 및 폴란드형 케이투 전차 구백팔십 대에 대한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수출 기본계약을 체결했고, 이어 팔월에 일 차 인도분인 백팔십 대에 대한 수출 실행계약을 맺었습니다. 케이투 전차가 해외로 수출되는 것은 이번 폴란드의 경우가 처음인데요. 흑표라는 별명을 가진 케이투 전차의 엔진 출력은 천오백 마력으로 포장도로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비포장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장전 장치가 적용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케이 식스 기관총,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이 함께 장착돼 있으며 탄약수가 필요 없어 케이 원 전차보다 한 명 줄어든 세 명으로도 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용배 현대로템 사장은 기념사에서 이번 수출로 양국 간의 유대가 더욱 돈독해지고 향후 관계에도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이라며 품질과 성능을 보장해 적기의 물량을 공급, 폴란드의 자주국방에 기여하겠다고 그 감회를 밝혔습니다.
이날 열린 기념행사에는 방위사업청장과 육군 군수사령관 등 국내 주요 관계자들은 물론 마시에이 야본스키 폴란드 육군사령관, 피오트르 오스타셰프스키 주한 폴란드 대사 등 폴란드 관계자들도 참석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폴란드에 수출되는 케이투 전차는 인수검사 등 절차를 거친 뒤 폴란드의 기갑부대에 배치될 계획인데요. 우리의 케이투 전차가 최전선을 지키며 폴란드 국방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장은 최근 한국과 폴란드의 방산 분야 협력은 급속도의 진전을 이뤄냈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며 한국의 방산체계가 폴란드의 전력 공백을 메우고 또 장기적으로 폴란드 안보 역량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 무기의 수출 소식에 한국 방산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나날이 늘고 있는데요. 한국의 방산을 분석하고 설명하는 군사 전문 방송의 콘텐츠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육군, 해군, 해병대, 공군의 무기, 군사작전, 기술에 대한 비디오를 제작하는 미국 유튜브 채널인 밀리터리 업데이트 채널에서 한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에 대해 자세히 분석한 영상을 올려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 한국 전투 탱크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발전했습니다라는 제목의 해당 영상은 대한민국 군대 구성에 관한 간략한 소개로 시작되는데요. 북한과의 전면전이 발발할 경우를 대비해 첨단 주력 전차가 필요했고 새로운 시리즈로서 엑스케이투 프로그램을 통해 흑표 케이투 전차가 주력 전차로 개발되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서 해당 영상에서는 케이투 전차에 대한 자세한 사항들을 전했는데요. 그 내용을 토대로 케이투 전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투 전차에는 수중 스노클이 장착되어 있어 최대 사 점 이 미터 깊이의 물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방수 시스템은 설정하는 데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탱크는 육지에 도착하자마자 주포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케이투 전차는 약 칠 초 만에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는데요. 또한 육십 도의 경사를 오를 수 있으며 최대 일 점 삼 미터의 수직 장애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포에는 고르지 않은 표면에서 움직일 때도 이동 중에 발사체를 장전할 수 있는 자동 장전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는 분당 약 열 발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총 마흔 발의 다양한 포를 발포하는 흑표 전차는 연속 삼 분 동안 적에게 지옥을 선사합니다. 총 열여섯 발의 포가 자동 장전기에 저장되고 스물네 발이 전차 내부에 저장되며 다양한 탄약을 발포할 수 있습니다. 케이투 전차에는 자체 개발 및 개선된 텅스텐 앱투 키네틱 에너지 관통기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관통기는 이전 세대의 텅스텐 탄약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관통 성능을 갖습니다. 미국 엠 팔삼공 에이 원 히트 엠피티와 유사한 탄약으로 지상의 인원, 비장갑 및 경장갑 차량, 고아원 비행 헬리콥터 등에 사용할 수 있죠. 또한 포탑 전면의 양쪽에 장착된 바르스 유탄 발사기는 흑표 전차의 방어벽을 보충해줍니다. 케이 투 전차의 엠비티는 전면에 운전석, 중앙에 전투실, 후면에 엔진 및 변속기가 있는 전통적인 배치를 갖고 있으며 케이 투 장갑은 미지의 합성 장갑과 폭발 반응 장갑을 사용하는 능동 방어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케이 투 전차의 시스템 보호 장비로는 미사일 접근 경고 시스템으로 사용되는 포탑에 장착된 밀리미터 대역 레이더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차례로 들어오는 발사체를 삼각 측량하고 전차 승무원에게 즉시 경고하며 광학, 적외선, 레이더 신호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브이아이알에스에스 유탄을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하드킬 대미사일 시스템을 설치한다면 레이더는 미사일을 추적하고 표적화하는 기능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 투 전차에는 레이더 경고 수신기와 레이더 방해기, 네 개의 전체 베어링 레이저 경고 수신기도 있습니다. 전차 차량의 색이 칠해지면 승무원에게 경고하며 컴퓨터는 빔이 나오는 방향으로 브이아이알에스에스 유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는 과거 토그넘 엠티 팔백삼십삼 디젤 엔진으로 구동됐지만 신형에는 현재 라이센스로 제작된 독일 엠티유 팔백팔십삼 디젤 엔진과 랭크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완전 자동 변속기에는 다섯 개의 전진 기어와 세 개의 후진 기어가 포함됩니다. 케이 투 전차의 서스펜션은 여섯 개의 이중 고무 타이어 로드 휠과 구동 sprocket이 있는 트랙 리턴 롤러와 idler 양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서스펜션 상부는 장갑 스커트로 덮여 있습니다. 또한 케이 투 전차는 트랙의 모든 보기 대차를 개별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in-arm 서스펜션 유닛이라는 고급 서스펜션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 장치로 전차가 무릎을 꿇듯 주포의 각도를 마이너스 십 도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는 기존의 레이저 거리 측정기 및 측풍 센서와 함께 포탑의 전면호에 배치된 밀리미터 대역 레이더 시스템에 연결된 고급 화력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열 광학을 사용하여 최대 구 점 팔 킬로미터 범위의 특정 표적을 획득하고 추적할 수 있는 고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승무원은 이동하는 동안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공비행 항공기와 효과적으로 교전할 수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의 포수 조준경은 케이지피에스를 포함하고 지휘관은 국군 지휘관의 파노라마 조준경을 갖추고 있으며 시수로부터 주탑과 포통제권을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 투 전차는 핵, 생물, 화학 보호 시스템 역시 갖추고 있는데요. 탄약실에는 탄약 폭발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기 위한 분출 패널이 장착되어 있고 내부 화재를 감지하고 진압하도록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이 프로그래밍 되어 있으며 전차가 위험한 환경에 들어가면 대기 센서가 승무원에게 경고를 보냅니다. 이렇게 공격 및 방어 모든 면에서 완벽한 기능을 갖춘 케이 투 전차의 모습에 많은 이들이 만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최근 폴란드가 K two 전차와 K nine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다연장 로켓 천무에 이어 한국의 명품 장갑차인 레드백까지 도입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또다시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마리우시 부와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폴란드가 자체 개발 장갑차 보르숙의 보완 수단으로 한국 보병 전투 장갑차 레드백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가운데 최근 이십육 일 폴란드 육군이 레드백을 시범 운용하고 있는 영상이 공개되며 화제가 됐습니다. 잠시 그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백은 호주 수출용으로 개발된 장갑차인데요. 강력한 공격력과 방어력을 가진 고성능 장갑차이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한국 군용 레드백을 도입하길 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이어 전해지는 한국 무기의 수출 소식에 그 위용을 체감하게 되는데요. 한국 방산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져 계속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